2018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1차 지명으로 현재의 키움 히어로즈에 입단한 투수 안우진이 스토브리그에서 또 한 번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우진은 현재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 중이며 올해 9월 제대 예정인데요. 지난 시즌까지 키움에서 뛰었던 김혜성이 미국 메이저리그 LA 다저스와 계약을 하면서 안우진 역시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키움 구단은 메이저리그 진출을 독려하는 분위기이며 김하성과 이정후, 김혜성이 차례로 메이저리그에 진출하면서 다음 후보로 안우진을 최대어로 꼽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9월 제대를 하면서 올 시즌에는 마운드에 오를 수 없고 2026 시즌이 돼야 마운드에 오를 수 있기에 스팅 등록 일수에 3년을 더 채워야 하는데요. 우진은 올해만 25세로 2026 시즌부터 등록 일수를 채운다면 2028 시즌이 끝난 뒤에야 포스팅 신청을 할 수 있고 2029 시즌에 메이저리그에서 뛴다면 만 30세의 나이가 됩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뛸 수는 있지만 조금은 아쉬운 나이이며 그렇기에 일부에서는 안우진의 포스팅 등록 일수를 채워줄 수 있는 예외사항을 계산하고 있는데요. 현재로서 가장 이상적인 것은 2026년 3월로 예정되어 있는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WBC 태극마크를 달고 출전하는 것으로, 만약 안우진이 WBC에 함께하면서 8강 이상의 성적을 낸다면 이전에 모자랐던 등록 일수를 채우면서 2026 시즌과 2027 시즌 두 시즌만 더 뛰면 메이저리그 도전에 나설 수 있습니다. 최근 대한민국 야구대표팀은 국제대회마다 1라운드에서 탈락하는 수모를 겪으며 한국 야구의 몰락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특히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류중일 감독 역시 선발 투수가 안 보인다는 말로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에이스가 없다는 말을 했는데요. 최근에는 류현진과 김광현 역시 대표팀을 이끌어갈 선수로 안우진을 꼽으면서 안우진의 대표팀 승선에 힘을 실어주는 모양새입니다. 김광현은 오타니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안우진밖에 없다 라는 말로 대표팀의 냉정한 현실을 꼬집었고, 류현진 역시 국가대표 선발 투수 순위에 1번이 안우진, 2번이 원태인, 3번은 문동주라는 의견을 냈는데요. 우진은 휘문고 시절에 학교 폭력 사건이 터지면서 청소년 대표팀에서도 하차했고 신인 드래프트 자리에도 참석하지 못했으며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로부터 자격정지 3년 징계까지 받았습니다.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는 대한체육회 소속으로 대한체육회가 주관하는 국제경기인 올림픽과 아시안게임 등 주요 국제대회에는 영구 자격 정지가 됐는데요. 키움 구단과 선수 측에서 여러 방법을 써보려 했지만 대한체육회 재심 청구마저 기각되면서 여론은 급격히 나빠졌고, 국가대표 영구 제명으로 사회복무요원으로 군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주최하는 WBC 출전이 가능하며 만약 대표팀에서 내년 3월에 열리는 WBC에 안우진을 발탁한다면 이보다 좋은 기회는 없는데요. 지난 2023년 9월 시즌 중에 팔꿈치 수술을 하면서 재활 기간이 길어진 탓에 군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계획을 잡았고 소집 해제가 되는 시점은 재활의 마무리 단계로 실전 감각만 잘 회복해준다면 2026년 3월에 열리는 경기에 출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대표팀에서 안고 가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생각만 다르게 한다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군 문제를 해결한 안우진이 왜 대표팀에 들어가겠는가? 메이저리그 진출에 무려 1년을 앞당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며 한국 야구가 더 이상 국제대회에서 1라운드 탈락의 수모를 겪지 않으려면 확실한 선발 자원을 뽑는 것이 좋을 텐데요. 우진은 군입대 전인 2023 시즌에 24경기에 출전해 9승 7패 150과 3분 2 2이닝 164 탈삼진, 평균 자책점 2.39의 성적을 남겼고 6시즌 통산 43승 35패 2세이브 14홀드 평균 자책점 3.22 기록을 남겼습니다. 물론 WBC 전까지 안우진이 실전 감각을 얼마나 회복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지만 군입대 전의 퍼포먼스는 확실하기에 만약 WBC 대표팀에 발탁된다면 1선발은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 한국 야구가 반등할 수 있는 기회임은 확실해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